안 해본 것이 없죠. 한복을 알리기 위해서는 뭐 패션쇼 뭐 많이 했죠. 정말 일 많이 했죠. 한복을 알리는 거에 촛불처럼 몸을 불살랐죠. 내일 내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후회는 없다 할 만큼 한복 알리는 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한복인 박술녀고요. 41년 동안 쭉 한복의 길을 걸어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복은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입던 옷을 우리가 대물림에 입는 거예요. 양장은 더 많이 복잡하고 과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복은 조상님이 물려준 재산을 정말 조건 없이 우리가 입어주는 거거든요. 나는 한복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박물관에서 연구하는 연구원은 아니지만 한복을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뿐 아니라 해외에서 오는 분들까지도 제대로 만들어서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를 가질까 하는 거를 잠을 잘 때나 꿈을 꿀 때나 심지어는 화장실에 가서 정말 식사를 할 때 그 순간까지도 한복만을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복 연구가 이런 말도 듣는 것조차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만큼 한복만을 위해서 살아왔죠. 어머니 한복 입은 걸 보면서, 그리고 아버지 하얀 모시바지에 정말 하얀 모시저고리, 그리고 고이적삼을 다 걸쳐 입고 박이두루마기라고 해서 하얀 두루마기를 입으시고 저 그 논가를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자라면 한복을 입어야 되겠다. 그리고 한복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걸 하면 한복을 짓는 기술을 배워야 되겠네. 이럴 만큼 한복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꿈을 키운 어린이였어요. 오전에는 시장을 가고 오후에는 고객님을 맡고, 그리고 손님이 옷을 맞출 때는 칼라를 골라드리고 사이즈 실측을 하고, 한복을 찾으러 오시면 함께 기념 촬영도 해드리고, 뭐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냥 사는 거죠. 늘 열심히.
한복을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내 친정어머님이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한복은 우리나라 옷이고 우리나라가 없어지지 않는 한은 결코 없어지는 옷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너가 한복을 배웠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말씀을 귀담아 들어서 이제 제가 한복인의 길을 걷게 됐잖아요. 내가 높은 학교를 다닌 것도 아니고 뭐 대학교 의상학과를 나온 것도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한복인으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전 세계에서 한복을 정말 제대로 하고 싶어, 잘 나는 만들어 입고 싶어 이러면 박술녀 한복을 찾아주시고 계시거든요. 그것이 곧 큰 보람이 아닌가. 박술녀라는 작은 존재보다는 한복을 통해서 박술녀를 바라보면 굉장히 크게 비춰지나 봐요. 그런 걸 저는 스스로 감사하고, 아, 열심히 살아온 것이 헛되지 않았구나 하는 그런 보람도 느끼고 그렇습니다. 정말 제대로 한복을 만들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비슷한 비슷한 한복의 형태를 보고도 박술녀 한복의 다름을 꿰뚫어 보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 그 브리트니 스피어스 그분이 15년 전에 우리 샵을 찾아와서 핑크 당의에다가 흐린 핑크 치마에다가 이렇게 해서 입혀줬는데 너무 감동하고 아주 너무 행복해서 본국으로 돌아가서도 친필로 편지를 다 써가지고 나에게 다시 보내줄 정도로 나에게 감동을 준 사람, 박술녀 한복 한 벌을 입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정말 막 절을 하고 싶을 만큼 예순이 넘으니까 그렇게 매사가 고맙고 감사해요. 또 두 가지를 꼽는다고 하면 내 어머니 팔순 되기 전에 전 가족이 한복을 입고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제가 한복인으로서 효도를 한 것이에요. 좋아서 하는 사람도 많고 한복을 하니까 굉장히 화려한 삶을 사는 것 같아. 그래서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그래요. 근데 이 한복은 결코 화려한 길만 아니다. 언뜻 멀리서 바라보면 아, 박술녀라는 사람은 배우들하고 사진만 찍고 그냥 탤런트들하고 뭐 이렇게 친하게만 지내는 것 같이 보이나 봐요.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이렇게 같이 다녀가면서 막 밥을 먹거나 이렇게 친한 척 즐기는 거는 하지 않고요. 오로지 내 한복을 알리는데 이분들이 도움 주러 오는 거예요. 박술녀가 지금까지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큰 키워드는 뭐냐? 바느질을 할 줄 안다. 이 바늘을 쥐면 행복해요. 나무를 비유하면 뿌리가 탄탄해야 그 나무가 흔들리질 않잖아요. 정말 실력이 있어야만이 성공한다.
저는 대한민국 많은 분들이 한복을 입는 그날까지 이렇게 옛날엔 말을 했거든요. 지금은 아니고요. 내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소신을 가지고 정말 제대로 된 한복을 주문하러 오는 분들이 되돌아가지 않도록 내 몸을 건강을 유지하면서 지금처럼 더 큰 꿈 없고요. 열심히 지금 해온 것처럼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나는 어릴 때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랐어요. 어머니께서 항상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을 늘 해주셨거든요. 한 우물을 깊게 파라. 깊게 파야 물이 나온다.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단 열매를 빨리 따먹고 싶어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빨리 돈을 벌 것이냐, 아니면 좀 더 길게 배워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정말 끈기 있게 할 것이냐. 땀은 거짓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어떤 일을 하려고 하거들랑 그 일에 대해서는 최고가 되라. 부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